다리, 다리. 서로 맞춰, 시원이. 아. 오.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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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 수비, 수비 위치. 야, 45도 어디야? 밑에, 서영! 기다려, 또, 또, 또. 뒤에! 시원, 시원, 시원. 또! 성진! 가운데, 가운데, 또! 리버, 오케이. 나가! 나가! 아. 애들아, 밑선이잖아. 빨리 미드아웃에서 잡을 준비해줘야지. 수비 한 번 더 해. 수비 한 번 더 해. 서영아! 너 밑선이야, 밑선! 야, 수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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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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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그렇지, 또! 서영! 나가! 아이! 어! 아니야, 아니야! 성진아, 너가 네가 나가야지, 그거를. 빨리 백! 어. 야, 볼 받으러 가줘! 야, 수비! 가운데, 재우야! 또, 재우! 아, 나가! 레이업! 레이업! 어. 유즈 성진!
12번 파울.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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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너 나가라고! 아, 너가 나가! 나와, 시원! 이시원! 너 나가지 말라고! 성진아, 너가 나가라니까!
괜찮아, 차분히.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차분히 해. 괜찮아, 괜찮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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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수비 한 번! 수비 한 번! 시원 나와! 시원 나와! 다리로 따라가! 다리로 따라가! 어디야, 성진 또! 또, 성진! 또! 성진이 거야! 나가! 아니, 아니. 유준아! 드리블슛 멈춰 성진이 뛰었잖아! 볼 봐야지, 옆으로! 자, 다시 해! Back, back, 수비해! 어디야, 어디야, 또! 또! 나가! 어디야! 그치! 또! 시원, 시원! 오케이, 또! 나가! 됐어, 또! 나가! 가운데 누구야? 나가! 어우. 어우! 잘했어! 재우야! 재우야! 또, 괜찮으니까 좀만 더. 박스 해줘. 시연아, 올라가, 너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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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해라, 박스 해라. 시연! 알았어, 뒤에, 뒤에! 됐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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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수비 다시! 수비 다시! 준비해, 뒤에! 그렇지! 나가야 돼! 아씨. 진짜, 아. 어우! 시연아! 그때는 드리블 치고 나와! 밖으로 나와서 패스 주라고, 차분하게. 그냥 줄 생각하지 말고.
제껴! 나가, 시원! 아니, 뭐해! 아, 진짜. 야, 유준이 줘! 나가! 나 레이업! 패스! 차분히! 백! 성진아! 빨리 나오라고! 시현아! 너 이쪽 빨리 나와! 기다려, 또! 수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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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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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진아! 걔 차리가 나가봐. 더 공격적으로. 어. 야, 뒤로 가, 뒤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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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 재우. 아니야. 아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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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서영! 성진! 어디야? 오케이. 나가줘, 너가 나가, 그냥. 어. 됐어. 아씨. 오케이. 서영아, 차분하게 안착해서 괜찮아. 야, 수비 한 번 해! 또 기다려, 기다려. 또 어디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기다려. 또, 손! 체크! 뒤에, 뒤에! 그렇지, 좋아. 시어, 좋아. 또, 어디야? 누구야? 괜찮아? 잘했어. 팀파울이 8개인가요? 제껴! 빨리 빼, 빨리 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야, 다시 한 번 해. 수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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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치겠네, 진짜. 어우. 나가! 아니, 오른쪽 마우스 넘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원! 아니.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그렇지! 오케이, 됐어! 성진아! 너가 나가야 된다고, 패스! 한 번 더! 나와야지! 오케이, 또! 더, 더, 더! 서영아! 준비하고 있어야 돼! 준비해! 야, 수비해야 돼! 수비! 레이업! 레이업! 줘! 야! 어디 갔어? 어! 아니. 성진아! 볼 잡고 봐. 그냥 돌파하던지 주던지 선택하면 되잖아. 야, two shot이야, 나와! 라인사, 라인. 어디가? 괜찮아, 시연아! 시연아, 괜찮아. 호흡하고. 줘, 신발 줘. 자, 괜찮아, 괜찮아. 잤다! 오케이, 또! 오케이, 업! 재호야, 재호야, 재호야. 타임이야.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자, 그대로 가, 그대로 가. 했다, 해야 돼! 오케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잡아! 에, 됐어. 아니야, 시연아, 괜찮아, 잘했어. 야, 수비 붙어.
멤버 체인지요. 사야가 나와! 리바운드야, 진우야, 리바운드, 리바운드. 어디야? 앞에, 앞에! 체크! 그렇지, 좋아, 해! 오케이, 됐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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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진우 잘 잡아! 진우! 됐어. 나와, 나와, 나와. 잡으러 가줘! 괜찮아, 괜찮아. 유진아! 지금 재우잖아. 재우한테 어라운드 하니까 달라고 얘기해줘야지. 야, 수비! 뒤에! 나가! 뛰어! 해! 오케이! 됐어! 빨리 가! 한 번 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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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체인지! 또, 뒤에! 진우야! 야야야! 나가! 야. 재우야! 성진이야, 그쪽 오면 반대쪽으로 가줘. 그리고 성진아, 나와, 막. 야, 바깥으로 가서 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수비해! 또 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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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가운데. 됐어. 또 나와줘, 볼 받으러. 뛰어! 어. 어. 어! 아, 그 전에 파울인데 진짜 안 부른다. 아니야, back, back, back! Back, back! 뒤에, 뒤에! 양쪽 날개! 양쪽 날개! 뒤에, 지금!
수비! 어디야? 잡아야지! 나가! 앞에! 앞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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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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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 양쪽, 양쪽! 봤어! 뒤에 봐! 양쪽 날개 봐! 어디야? 아이씨. 떠선! 아, 빨리. 나와줘, 성진 빨리 나와! 잡으리! 야, 뒤에 수비! 뒤에 수비! 누구야? 따라, 위! 앞에! 나가줘! 그렇지! 양쪽 날개! 멤버 체인지요. 승현이, 승현이, 와. 와, 나와. 멤버 체인지요. 와! 세호 나와. 세호 나와. 뭐야? 나와. 들어가. 차분히 괜찮아. 잘했어. 아니야. 됐어. 앞으로 하고, 45도. 야, 양쪽 날개 잘 봐줘. 나와줘야 돼, 양쪽 날개. 나가줘야지, 선. 어디야? 아니, 서영! 나가줘, 나가! 괜찮아, 해, 수비해! 뒤에! 뒤에! 어디야? 나가! 됐어, 빼, 빼, 빼! 빼! 뒤에! 뒤에! 지금! 나가, 나가! 아, 그쪽으로 하지 말라니까. 아니. 됐어, 뒤에! 진우! 사영! 사영! 야! 우리 매웠잖아! 너 쪽이. 야, 이거 안 주고 뺏는 거였는데. 너 거잖아. 진우 나갔잖아. 너 어디야? 쇼코너잖아.
괜찮아, 괜찮아. 박스해, 박스. 나가! 차분히! 아씨. 왼쪽 드라이빙이잖아. 뒤에, 뒤에! 진우, 사형! 또! 잘했어! 준비해, 준비해! 바로 해! 빨리 나가! 나가! 야, 준비해! 수비 한 번 더! 됐어! 기다려! 어디야, 어디야? top이잖아, top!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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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려! 또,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아니, 오른! 아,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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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기다려, 수비. 야, 양쪽 뒤에 움직이라고. 크로스 서책 어디야? 성진 6 나가. 더 붙어. 리버 그렇지. 아이고, 또 나와. 해. 괜찮아, 기다려. 유지해, 유지. 아야. 오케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아, 얘가 얘 말그래요.
아, 얘가 맞아요. 아, 야! 어! 됐어, 됐어. 그대로 해. 유지해, 유지해. 됐어, 또 선. 가운데, 가운데. 또 나와, 나와, 나와. 빨리. 기다려, 기다려. 더. 기다려. 붙어, 붙어. Air ball, air ball, air ball, air ball, air ball, air ball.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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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Air ball이야, air ball. 우리 볼이라고. 너 나와. 네가 잡아. 너 나와. 진우 나가. 서현 넓혀. 나와. 나가. 오케이, 됐어. 잘했어. 야, 신성진, 너 수비 오면 너가 하이피 화이팅이랑 토끼 무조건 네가 크게 질러. 알았어? 야, 알겠다고. 비싼 것도 아닌데 어리버리 까지 마. 괜찮아. 내가 그거 한 번, 두 번 어쩌겠어. 안 되는 걸. 근데 화이팅해서 집중해줘야지. 오케이, 나가. 야, 신성진! 헤이! 야, 그 들리겠냐? 더해! 또, 체크! 여기야, 성진! 성진 여기라고! 됐어, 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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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주둑! 주둑! 됐어, 또, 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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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또! 마시야, 또! 나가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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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또! 가운데, 가운데! 야, 박서영! 아, 뛰어!
앞에 up. 괜찮아, 괜찮아, 했어, 했어. 호흡하면서 싸, 호흡하면서. 괜찮아, 호흡하면서. 타임이요. 자, 수비 한번 집중해. 넓혀, 넓혀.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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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또, 또, 성진, 기증. 됐어, 또, 가운데. 어디야? 오케이, 또, 성진. 오케이, 또, 승현, 성진, 성진. 됐어, 또, 유준, 유준. 또, 뒤에. 됐어, 또, 뒤에. 뛰어! 유준아! 거기서 멈춰서 빨리 빼줘야지. 늦었어. 수비 한 번 더 해. 수비 한 번 더 해. 뒤에. 아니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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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가죠, 선. 제. 또, 가운데. 성진. 준비해. 성진 준비해. 뒤에. 또. 서영. 빨리 나와. 어디야, 서영. 야, 박서영. 아, 왜 갈피를 못 잡아? 재우야, 나가! 뒤에! 나와, 나와! 서해! 서해 나와! 서해 나오라고! 아! 아, 씨. 나가! 나가! 아, 진짜, 씨.
와, 센터한테 지. 괜찮아, 성진. 괜찮아! 괜찮아, 차분히 해! 호흡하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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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야, 수비해야 돼! 마지막 수비! 수비! 자, 붙어! 붙어! 또 선! 선! Check, check, check! 오케이, 됐어! 아니야, 아니야! 터치하고 나왔어, 터치하고 나왔어! 야, 가운데! 가운데 지켜! 유준 뒤에! 어? 뭐야, 이거.